우리 지역의 이슈 콕 짚어봅니다. 헬로 이슈토크.
네, 지역의 이슈를 속 시원히 풀어보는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새해를 맞아 지자체마다 신년 계획 내놓고 있는데요. 김포시는 올해 시민안전과 미래 먹거리에 집중하겠다고 밝히며 2019년은 김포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호기라고 강조했습니다. 2019년 김포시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정하영 김포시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요즘 바쁜 하루 좀 보내고 계신데 올해 지금 시작된 지 벌써 220일이 넘었습니다.
그런가요?
네, 누구보다 지금 또 활발한 행보를 또 보이시고 계시는데 올해 좀 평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이제 행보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시간이 참 빨리 흐르네요. 7월 1일 취임한 이후에 시민들에게 큰 줄기에서 두 가지를 약속을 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시민과의 소통을 더 키워내겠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직원들하고의 약속이죠. 그동안 많이 움츠려 있었는데 우리 직원들의 능력 중심의 그러한 공정한 인사를 진행하면서 조직의 분위기를 함께 풀어내겠다. 시민과 직원들 간에, 공무원들 간에 이런 소통과 공정이 바로 민선 7기 첫 출발의 약속이었고요. 이후에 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도시철도 문제를 해결하는 일, 또 학교의 과밀 문제를 해소하는 일, 또 환경의 문제를 또 풀어내야 하는 일, 어느 것 하나 민선 7기에 주어진 과제는 참 막중해도 너무 큰 책임을 느끼게 한 시간이었어요.
네.
2018년도 하반기는 시정의 목표를 좀 명확히 좀 해야 되겠다. 시민들이 김포에 사시면서 나름 불편하시는 것들, 또 어려워하시는 것들, 이런 부분들, 또 한 가지는 김포 시민들이 인프라에 대한 부족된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그 인프라들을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지 이런 것 하나하나를 목표를 잡아서 했고요.
네.
이제는 그 목표에 맞는 실행 계획들이 좀 실행되고 마무리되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 실행 계획들이 마무리되면 바로 김포의 내일을 위한 실천 계획들을 하나하나 풀어내려고 합니다. 그런 준비들이 많이 준비됐어요.
지난해는 그렇게 이제 계획들을 수립하는 해였다라고 하면 올해는 좀 본격적으로 또 사업이 또 시작이 되는 해인데요. 시민들의 어떤 불편함을 해소하는 데 좀 주력을 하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올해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는 사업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시민들에게 가장 불편한 것은 교통의 문제라고들 많이 말씀하세요. 저 또한 거기에 공감하고요.
네.
김포가 갖고 있는 지리 지형적인 어떤 특성, 사면이 이 물로 두려워져 있기 때문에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은 다른 지자체보다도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부분은 철도의 문제죠. 김포 도시철도나 아니면 서울 지하철과 관련된 철도망을 구축해야 되는데, 김포 올 7월 달에 도시철도 2018년도 11월 달에 개통할 것을 시민들에게 약속했는데 그 부분이 지켜지지 못했죠.
도시철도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죄송함 전하고요. 무슨 일이 있어도 올 7월 안에 김포 도시철도 골도라인이 개통시키는 것이 첫 번째 목표고요. 두 번째는 교육 문제도 심각합니다. 그 교육 문제를 위한 것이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 일단 예산의 문제여서 특히 이제 혁신교육지구를 중점 추진하려고 합니다.
네.
학교마다 특성을 살려내고 그리고 학교와 마을이 함께 교육 문제를 풀어나가는 마을 교육 공동체 사업들을 해서 선거에서도 제가 예산의 5%, 한 500억 정도의 예산을 교육 예산으로 편성하겠다 약속을 했는데, 교육청 협의, 또 각 학교의 협의, 학부모들과의 어떠한 그 논의 과정에서 2019년도 교육 예산은 한 350억 정도 편성한 것 같아요.
약속을 하셨었죠. 네. 네.
한 푼도 삭감하거나 하지 않은 예산이죠. 또 청년들의 취업과 일자리 문제, 또 복지의 문제, 특히 요즘 많이 불거져 있는 환경 문제, 이런 것들이 용역을 통해서든 아니면 우리 자체 조직 내에서의 대책 수립 등을 통해서 모든 것들은 좀 준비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 앞서서 이제 도시철도 올해 개통하는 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제대로 지금 잘 추진은 되고 있습니까?
김포 도시철도는 2014년 3월 달에 착공을 했지요. 2019년 7월 개통을 목표로 움직이면서 지난해까지는 나름대로 철도, 차량, 신호, 통신 모든 분야의 시설 공사는 마무리됐어요.
네.
이제 이것이 편하고 안전하게 시민들에게 나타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계속 종합시험 운행도 해야 되고 시운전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한국교통안전공단하고 그쪽에서 주관해서 지금도 그 시운전들은 계속되고 있고요. 오늘 여기 오기 이전에 김포공항역에서 양촌역까지 전체 노선을 한번 제가 탑승을 해서 여러 가지 차량의 상태, 노반의 상들, 역사 이런 부분들을 한번 눈여겨봤습니다. 시간 나는 대로 도시철도가 시민들에게 편하고 안전하게 운행될 수 있도록 만반의 조치를 다 강구하겠습니다. 약속은 7월 달입니다.
7월에는 꼭 개통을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또 하나 저희가 살펴봐야 할 점이 또 김포 미래 먹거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 자리에서 시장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셨지만 김포의 밥이 곧 평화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셨어요. 또 올해 4월에는 또 한강 하구의 물길이 열리기도 하는데 이 김포에 어떤 많은 변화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변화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김포는 오랫동안 숨죽여왔던 지역입니다. 그리고 평가 절하된 지역이라고 제가 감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김포의 미래 먹거리를 어디서 찾을 것인가 라는 것에 화두를 던져보면 김포 50년 100년의 먹거리는 지금 김포가 갖고 있는 지리지형적인 위치적 특성들, 그리고 거기서 찾아야 되는데 그것은 남북 관계, 즉 평화죠.
네.
그래서 평화가 밥이다라고 하는 나름의 제 약속과 구호를 정했고요. 남북 간의 경제협력 지구를 건설하는 거예요. 일명 TNCity 컨셉이죠. 김포에는 월곶면 조각리가 있습니다. 북측에는 개풍군 조각리가 있죠.
네.
서로 남북이 분단되기 이전에는 상조강, 하조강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서로 사람이 오가고 또 물류가 이동했던 그런 한 고장이었죠. 이 고장에 TNCity 컨셉이라고 하는 것을 적용하려고 합니다. 남쪽에도 어떤 경제 단지를 만들고 북쪽에도 똑같은 경제 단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남북 경제의 교류 협력의 마중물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러한 김포만이 갖고 있는 특수성이 분명히 있고요.
네.
이런 것들을 지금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각리에 이제 특구를 조성하는 게 이제 경제 특구의 개념으로 이해하면 되는 건가요?
정부가 얘기하고 있는 통일경제특구를 얘기하는 것이죠. 정부는 남북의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이 접경지역에 통일경제특구를 조성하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고, 그 통일경제특구의 적지가 저는 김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김포는 역사적으로 한강하구를 중심으로 해서 그 물길을 중심으로 해서 물류가 이동됐던 것이죠. 또 사람이 또 움직였던 것이고요. 한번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시면 북측의 북한의 개풍 개성에서 개성시에서 같이 저희들이 얘기하는 애기봉 통한 조강 평화대교가 건설되고 이것이 남북의 통일경제특구를 만들어내고 이것이 다시 서해축에 각종 도로들과 연결시킨다면 김포공항, 인천공항 이러한 지리적 여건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또 한 가지 저희가 좀 잠깐 짚어볼 점이 저희 도시개발 사업들 좀 난항 겪고 있는 것들이 많은데 저희가 한 가지만 딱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일단 한강 시네폴리스 사업 지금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신다면요.
얼마 전에 그저께네요. 기자 언론 브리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안에서도 제가 언론인들에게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한강 시네폴리스 사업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해결할 자신 있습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한강 시네폴리스 조성 사업은 지난 취임한 8월 달에 도시공사 그리고 관련 부서들하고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 그동안 오랫동안 참 수고한 기존 민간 사업자가 더 이상 이 시네폴리스 사업을 좀 성실하게 수행할 그런 것이 좀 부족하다라는 판단하에서 사업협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수행할 수 없다. 네.
지금 과정은 민간 사업자를 통한 재공모 방침을 정했고요. 이 방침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 민간 사업자하고의 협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체 출자자를 좀 공모하는 그런 과정인데요.
네, 네.
이를 위해서는 기존의 민간 사업자하고의 어떤 협의와 지금 합의가 좀 필요합니다. 많이 진전되고 있고요. 이런 합의에 따라서 3월 달에 민간 사업자에 대한 공모를 좀 진행하고 또 5월 달에 대체 출자자에 대한 선정을 하고 경기도 사업 시행권자인 경기도가 정상화 추진하는 기간을 7월까지 좀 요구했기 때문에 7월 안에 대체 출자자 공모를 마무리하고 선정하는 것은 큰 일정상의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최근에 좀 있었던 논란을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예,
물론 이제 환경 문제도 있었지만 또 하나 또 문제가 됐었던 것이 이 정책 자문관을 두고 좀 논란이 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에 대해서 또 입장을 밝히시기도 했지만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입장에 대해서 좀 밝혀주신다면요.
김포시는 네 분의 자문관이 계십니다. 민선 6기까지는 정책, 또 평화 안보, 공보, 자문관 보좌관이 운영됐지요. 민선 7기에는 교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교육 전문관을 한 명 더 채용했습니다. 4명이 근무하고 있고요.
네.
다 아시는 것처럼 정책 자문관은 여러 분야에 걸쳐서 시장의 정책 보좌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요.
네.
민선 7기에 취임하기 이전서부터 김포의 도시개발 사업이 미래를 담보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가, 그렇게 진행돼 왔는가 라는 평가에서 감히 말씀드리는데 그렇지 못했다. 지역 개발 사업들이 지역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공공성들이 많이 확보돼야 되는데 기관의 개발 사업에서는 이 공공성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취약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세밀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었고요. 그래서 도시개발과 관련된 자문을 받기 위한 정책 자문관을 선정을 했죠. 자격 논란을 많이들 말씀하셔요. 그런데 시간 선택 임기제거든요. 정치 공무원이 아닌 임기제인데, 그 임기제는 또 가급 나급 이렇게 구분이 돼요. 그 급수에 맞는 경력을 갖춰야 돼요. 우리 정책자문관께서는 이 개발사업과 관련된 경력을 다 제출하셨고요. 또 학위 증명서도 다 제출했죠. 이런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인사팀에서는 꼼꼼하게 살펴를 봤습니다. 자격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제가 채용을 한 거고요. 그런데 일부에서는 자질의 문제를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자질의 문제는 그 사람하고 10년, 20년을 지내보지 않는 이상은 그 자질에 대해서 논한다고 하는 것은 비약이죠.
네.
그래서
네, 시장님 오늘 저희 이제 시간 관계상 마지막으로 마지막 인사까지 함께 간단하게 짧게 해주신다면요.
2019년 김포는 도시철도가 힘차게 달리는 해입니다. 한강하구의 물길이 열리는 해입니다. 아직까지 우리에게 보여지지 않았던 남북관계가 급진전돼서 남북 교류협력, 평화 통일로 가는 그 길목에 있는 것이 2019년 올해입니다. 먼저 시민들이 삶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 쪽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교통, 교육, 환경 이 모든 문제들을 이젠 준비 끝나서 실천 계획으로 시민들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100년의 먹거리 평화로서 꼭 찾아내겠습니다.
네, 오늘 정하영 김포시장 모시고 저희 김포의 주력 사업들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앞으로 이제 평화시대를 준비하는 김포시 저희도 함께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